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코인 시장 지금 대규모 손바뀜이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비트코인 현재 제가 이전에 말씀을 드렸었던 38K 정확히 지지받고 반등 나와주는 모습이긴 합니다만 아직까지 크게 힘을 받아주지는 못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 비트코인 조정을 야기했던 게 뭐였어요? 바로 이 그레이스케일의 GBTC 물량이었죠. 근데 이 GBTC 물량이요, 어느 정도 좀 소화가 되고 있다, 마무리가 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GBTC 유출 이틀 연속으로 둔화됐다. JP모건이 비트코인 매도세가 끝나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렇게 GBTC가 유출되고 있는 거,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는 거를 누가 받아주고 있냐? 바로 이런 피델리티 같은 회사들이 밑에서 주워 담고 있다라고 지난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었죠. 결국에는 이 손바뀜이 발생을 하고 있는 건데 매도 물량 소화 플러스 곧 FOMC를 또 앞두고 있기 때문에 불확실성을 대비한 이 관망세가 비트코인의 반등을 지연시키고 있구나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지연인 거지 끝난 게 아닙니다. 앞으로 시장이 좋아질 수 있는 모멘텀들이 너무너무 많죠. 반감기 있죠. 금리 인하 있죠. 미국 대선도 있죠. 이런 호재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손바뀜이 끝나게 되면은 어차피 다시 한번 힘을 받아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시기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거, 일시적으로 조정이 나오는 거 절대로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려보겠고요. 또 지금 시장의 흐름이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지금 시장이 어느 정도 좀 조정을 받다 보니까 대부분의 코인들이 어느 정도 좀 조정이 나와준 상황이지만 결국에는 이런 넴코인처럼요, 지지 라인까지 내려왔던 alt들이요, 이 지지 라인을 확인시켜주고 매수 물량이 체결이 되면서 어느 정도 힘을 받쳐주다 보니까 어느 정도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죠. 뭐 아이오타라던가 아크라던가 요런 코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130원대 추천을 드렸던 칠리즈 코인도요, 여전히 너무너무 잘 가면서 힘을 받쳐주고 있는 이런 모습이죠. 지난 영상에서 제가 130원대에 말씀을 드려놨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구간이 전부 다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빨간 선, 빨간색으로 바뀌고 나서 이 빨간 선을 돌파하고 요 구간에서 지지 받쳐줄 때 매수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네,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최소한 10% 이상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기 때문에 영상만 우리 여러분들이 꾸준히 잘 시청을 하시게 되면은요, 무조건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우리 여러분들 매수랑 매도, 보조지표, 특히나 우리 초보 코린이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서야 한번 코인 시작해볼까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차트 공부가 제대로 안 돼 있으신 분들이 대부분이고요. 내가 어떤 종목을 들어가야 되는지도 모르는 분들이 꽤 많으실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매수하는 매수 사인을 알려주는 이런 보조지표 선이 있다라고 하면은요, 우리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색깔이 바뀔 때 여기를 돌파하고 올라가는 시점에 매수를 하거나 혹은 여기서 지지 받쳐줄 때 매수를 하게 되면은요, 적어도 10% 이상의 수익은 챙기고 나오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여러 번 반복할 수도 있겠죠. 여기서 매수해서 지지 받칠 때마다 매수를 하면서 여러 번 수익을 반복해서 내게 되면 지금의 시장 수익률을 이길 수 있는 지지부진한 시장에서도 높은 수익률을 거둘 수 있을 만한 결과를 여러분들이 맞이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 보조지표 같은 경우에는요, 현재 90% 이상의 승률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보조지표를 가져가셔서 실제로 매매에 활용해 보신 분들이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보조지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이 지표 꼭 가져가셔서요, 지금과 같은 약세장에서 장세 무관한 수익률을 가져가셔서 곧 있을 코인 불장을 위한 시드 빵빵하게 채워두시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요거는요, 단기입니다. 단기로 활용을 하시는 지표예요. 지금은 날봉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만 4시간분 기준으로 매매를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하루 이틀, 진짜 길어야 4일에서 5일 이내로 매매가 완료되기 때문에 직장인분들 그리고 현업이 바쁘신 분들도 여유롭게 수익을 내는 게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한번 설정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요 지표 받아가시는 방법은요, 제가 화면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010-8024-9571번으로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요 보조지표 설정하는 방법부터 활용하는 방법까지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받아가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네, 보조지표는 이런 식으로 한컴이나 워드 없으신 분들도 다 활용하실 수 있도록 메모장에다가 일일이 다 제가 적어서 만들어 놨으니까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답장으로 요 파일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요, 아, 나는 이런 거 지표 볼 시간도 없다, 지표에 맞는 단타 종목 나 그냥 알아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지표 설정 방법, 종목 선정법 같은 영상에서 제가 다 다룰 수 없는 내용들은요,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소통방에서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요 소통방 꼭 입장하셔서요, 구체적인 매일매일 단타 종목, 그리고 보조지표 설정 방법, 실시간 종목 상담이나 관리까지 꼭 받아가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다 무료지만 전 항상 말씀을 드리죠. 여러분들께 바라는 거는 딱 하나입니다. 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소통방 입장은요, 제 개인 번호 010-8024-9571번으로요, 소통방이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면은요, 문자 제가 일일이 확인해서 링크 답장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바로 우리 여러분들께 종목 추천을 좀 해드릴 건데요.
지금 현재 시장이 좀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아무래도 우리 여러분들이 많은 종목을 가져가시는 것보다는요, 우리가 확률 높은 매매를 진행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하셔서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 만한 딱 세 종목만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첫 번째 코인은 블럭코인입니다. 블럭코인 최근에 굉장히 좋은 흐름 보여줬었는데 시장이 살짝 흔들리면서 최근에 이제 상승폭 자체가 좀 둔화되는 모습이 보여졌었죠. 그리고 단기적으로 조정을 좀 받다가 지금 다시금 반등을 쳐줄 수 있을 만한 구간에 진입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네, 일단 단기적으로 봤을 때 지속적으로 지켜주는 구간 지지 라인 때 계속해서 아래꼬리 달면서 지켜주면서요. 이번에 다시금 반등 나오면서 전고점 돌파를 해줬고 저점 지속적으로 높여나가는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추세만 활용하는 추세 매매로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셔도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을 만한 구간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제가 강조드렸던 매매 지표상에 요 빨간 라인대 있죠. 여기를 돌파하고 나서 지지 받칠 때 매수하는 거 상당히 좋은 전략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보시다시피 이전부터 빨간 선 돌파하고 나서 여기를 지지 받쳐주고 강하게 상승 나오고 이런 것들 여러 번 반복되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박스권 만들고 나서요. 다시 한번 이렇게 강하게 상승이 나와주고 이렇게 지지 받치고 아래 꼬리까지 보조지표상으로 지지 받쳐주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N자형 파동 그리면서 이렇게 상승 나와줄 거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조지표상의 빨간 라인대 여기를 매수 타점으로 잡으시는 거를 권장을 드리겠고요. 정확한 매수 타점 그리고 보조지표 설정하는 방법, 활용 방법 이런 것들은 저희 소통방, 제 소통방에 들어오시면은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종목은 솔라코인입니다. 네, 솔라코인도 최근에 알트 시장 흔들리면서 단기적으로 하락세를 면치 못했었는데요. 근데 이 친구는 요 빨간 선 돌파도 안 했는데 왜 지금부터 사요? 라고 궁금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 보시게 되면은요, 이 솔라코인이 과거부터 지속적으로 지켜주는 그런 지지 라인대까지 도달을 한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요즘에 우리 시장들이 좀 꺼진 불도 다시 보자 같은 느낌으로 이전에 상승이 나왔다가 지지 라인대까지 도달을 하고 그리고 다시 반등 나오는 요런 친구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솔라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부터 아래꼬리 길게 달면서 계속해서 지켜주려는 구간이 어디냐? 바로 이 200일선입니다. 보라 색깔 선 보이시죠? 이 200일선을 계속해서 깨지 않고 지켜주는 모습들 이전부터 여러 번 반복을 해왔었고요. 그리고 이 200일선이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하락 추세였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 추세 자체가 조금 횡보로 바뀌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서 반등 나와주기 시작하면은 요 보라 색깔 선이 고개를 들기 시작을 하겠죠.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 횡보 추세로 바뀌기 시작을 했고요. 요 보조지표 상으로 요렇게 쭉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 안에서 캔들이 압박되는 모습들, 변동성을 축소하면서 에너지를 응축하는 모습들까지 확인이 되실 거예요.
요렇게 응축을 하다가 한쪽으로 발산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압박받는 과정에서 이 밑에서부터 우리 여러분들이 좀 저점 구간에서 모아 나가시면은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바로 마지막 종목으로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근데 마지막 종목은 히든 종목입니다. 이 모든 분들께 제가 다 이렇게 영상에서 공개를 해드리려고 했습니다만 사실 이 코인이 조금 시총이 작은 코인이기도 하고요. 변동성이 상당히 커요. 그리고 지금 세력들의 매집이 어느 정도 완료가 된 상황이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다 말씀드리지 못한다는 점 좀 양해를 해주시기를 바라겠고요. 그럼 요 종목을 어떻게 받아갈 수 있냐? 이 히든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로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발송을 좀 도와드리고 있고요. 종목명, 매수가, 손절가, 비중, 목표가 이런 것들 전부 다 세세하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 화면에 띄워드리는 번호 010-8024-9571 번호로요. 히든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 문자에 대한 답장으로 요 히든 종목 매매 전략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했다라는 구독자 인증도 보내주시면은요. 100% 무료로 소통방 입장까지 도와드리고 보조 지표까지 전송을 같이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제 번호 알려드렸어요. 010-8024-9571 번호로요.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 히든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구독자분들 모두 소통방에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고요. 보조 지표까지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히 뭐 이런 지표들, 종목들 그럴싸한 이름만 갖다 붙여서 뭐 몇십만 원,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비싸게 돈 주고 유료로 구매하지 마시고요. 그냥 요걸로 그냥 제가 잡아드리는 대로만 매매하세요. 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010-8024-9571 번호로 문자 히든 두 글자 남겨주시면 히든 종목 모두 발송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바라는 거는 딱 하나다. 뭐다? 구독과 좋아요 요것만 꾹 눌러주시면은 요 모든 것 전부 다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